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RAV 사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베스트셀링 에스유브이답게 이번 모델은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강화된 효율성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새롭게 진화한 이천이십육 토요타 RAV 사의 핵심 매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RAV 사는 더욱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날렵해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프론트 그릴은 강인한 SUV 이미지를 강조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은 주행 안정성과 연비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새로운 휠 디자인과 세련된 후면 램프는 도심과 아웃도어, 어디에서도 잘 어울리는 균형 잡힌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토요타의 변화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한 대시보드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스마트폰 연동까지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넉넉한 legroom과 적재 공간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RAV 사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부드러운 가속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일부 시장에서는 더욱 효율적인 powertrain 옵션도 제공됩니다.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과 정숙한 주행 감각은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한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토요타의 강점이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 적용되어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RAV 사는 디자인, 성능, 안전, 실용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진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데일리카로도, 가족용 에스유브이로도, 그리고 주말 아웃도어 활동을 위한 차량으로도 충분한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RAV 사는 분명 주목해볼 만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